안녕하세요 여러분, 쌍화퉁입니다. 여름의 계절 6월이 시작이 되었고요. 6월 첫날부터 준일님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해요. 지금 지하철 2호선 강남역에서 준일님 영상이 나온다고 해서 출근 전에 잠깐 확인하러 가고 있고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렇게 카페라떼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커피에서 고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차돌박이? <laughs> 일단 커피 마시면서 강남역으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도 나오는지 조금 기다려 볼게요. 여러분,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강남역이 너무 넓어서 찾는 것도 쉽지가 않고요. 일단 5분 정도 헤매고 있는데 이쪽도 한번 가서 보도록 할게요. 저쪽? 여러분, 여기 작은 화면에서도 나올지 모르니까 조금 기다리면서 확인해 볼게요. 조금 기다려봤지만 여기도 아닌 것 같고, 어? 여러분, 여기 나왔는데요? 오, 5분 기다렸더니 결국 찾았어요, 여러분. 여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 끝났어요. <laughs> 한 5분 기다렸는데 한 15초 나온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나오는 거 확인했으니까 다시 한번 기다렸다가 좀 더 자세히 찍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기 준일님 영상이 다시 나왔어요.
여러분, 이제 시간이 다 돼서 저는 부지런히 다시 출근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일상 속 가까운 거리에서 준일님을 만나 뵐 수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가까운 지하철 2호선에 가셔서 준일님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준일님 영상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